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들어가겠습니다. 주의 은혜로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넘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심령 안에 있게 될 줄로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멋진 남자들이 넷이나 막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다 쳐다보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다 우리 청년들이에요. <laughs> 어떤 남자들이 이렇게 막 드러나 하고 쳐다보시는데 여러분 감사해요. 예배 전에 게 와요. 늦게 오니까 좀 무슨 장정들이 저렇게 막 드러나 하고 다 쳐다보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중요한 내용이, 여러분 이 지경에 가면은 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지경에 있어도 가만히 있으라고요. 여러분 어떤 지경인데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여러분 땅이 변해버리고, 여러분 땅이 변했다는 건 지각이 다 흔들렸다는 얘기예요. 세상 말로 지진이 난 거예요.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여러분 우리가 이 바닷물이 솟아서 뛰논다. 어떻게 바닷물이 뛰놀고 솟아서 뛰노는가, 우리가 이걸 봤잖아요. 바다에서 폭발이 일어나서 그 바다가 여러분 정말 무슨 거대한 스스로 그 바다에서 그 물이 여러분 밀려오는 그런 재앙들을 우리가 지구촌 곳곳에서 여러분 우리가 보도를 통해서 보는 그 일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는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여러분 그것 때문에 그 물이 여러분 온 땅을 다 뒤젖어가지고 다 집을 휩쓸고 그 엄청난 재앙들이 일어났던 걸 우리가 가까운 이웃 나라에서도 많이 봤는데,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10절의 말씀으로 돌아올까요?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가만히 있어서 여러분 이 지경이 됐는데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세상 말로 난리가 난 거예요. 온 땅에 온 바다가 여러분 난리가 났어요. 정말 땅이 변하고 바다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뛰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 여러분 이거 바보 아니면은 여러분 세상 소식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든지 그래야 이러지 어떻게 알고 이렇게 난리가 나고 눈으로 보고 이것들을 겪는데 가만히 있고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요, 하나님 때문에 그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이거 이 정도로 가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우리의 마음이 두렵고 떨려서 견딜 수 없는 그 지경에 빠지게 돼요. 근데 하나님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도 믿음을 가져야 될 때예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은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6절 7절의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이제 우리가 예수를 주로 선포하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이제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을 볼 때가 왔어요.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광야에서 훈련하고 나서 그들이 십계명을 배우고 하나님의 갖가지 성막을 지고 예배하는 것들을 가르칩니다. 그 말씀의 훈련 다음에 바로 온 것이 뭐냐면 믿음의 훈련이었어요. 그게 민수기였어요. 내가 죽냐 아낙자손이 죽냐. 많은 사람들이 10명이 정탐꾼들이 전하는 말에 다 휩쓸렸어요. 우리는 죽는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음에 굳게 서서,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한테 뭐라고 했냐? 하나님 땅, 우리가 그 땅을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냐? 두 사람만 말씀을 붙들고 그 안에 믿음에 섰어요. 두 사람만 들어갔어요. 들어간다고 한 사람만 들어갔고 죽는다는 사람은 다 죽었어요. 지금은 믿음에 굳게 서야 될 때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이제 그것에 대한 믿음을 보이는데, 믿음이 가만히 편안할 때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때는 누구든지 다 믿음을 보일 수가 있어요. 절대로 믿어질 수 없을 그때 정말 여러분 땅이 변하고 바닷물이 정말 이렇게 지 스스로 뛰놀아서 우리 모든 산을 다 흔들 정도로 덮어버리는 이렇게 흉흉한 이때에, 그때에도 정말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냐? 거기서 여러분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나오는 거예요. 편안하면 여러분 다 아멘 할렐루야죠. 근데 이렇게 두려운 상황이 될 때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냐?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지금까지 예수를 붙들게 한 것이 참된 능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더 큰 믿음을 우리에게 훈련하는 이때인 걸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세요. 어떻든 간에 여러분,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주님만 바라볼 길밖에 없어요. 주님만 안 바라보면 절대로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바닷물도 보고 땅을 보고 산을 보면 여러분 절대로 믿어질 수가 없어요. 나를 흔들려고 작정하고 지금 그들이 한꺼번에 다 달라드는 거거든요. 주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 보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어요. 예수만 바라보셔야 돼요. 지금 어떤 것도 보지 말아요. 나도 보지 말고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있는 능력도 보지 말고 되어지는 어떤 소리도 보지 말아요. 여러분, 주님이 누군가만 보세요. 주님이 어떤 분인가만 우리는 말하세요. 여러분, 어떤 사단의 속삭이는 소리에도 요동하지 마세요. 주님이 어떤 분인가만 우리는 말을 하고 있으면 돼요. 모든 건 예수가 다 이루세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어요. 주님이 온전케 하세요. 여러분, 무슨 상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또 모든 환경이 그런 거 무슨 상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만 말하면 돼요. 그분이 다 하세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만을 계속 붙들고 그 예수만 계속 선포해 나가면 결국 그분이 다 행하십니다. 우리 보고 행하는 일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 행하실 거니까. 여러분, 우리의 약함을 볼수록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질수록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만 바라보고 선포하시면 돼요. 여러분, 왜 예수만 붙들려고 하냐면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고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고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리지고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휩쓸어 가려는, 여러분, 이 무서운 쓰나미가 오려고 할 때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게 다 쓸어버리는 게 쓰나미더라고요. 이렇게 바닷물이 아예 자기 스스로 올라와가지고 다 쓸어버리는 이런 영적인 쓰나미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할 때 우리 아이들 말로 멘붕 상태가 돼가지고 멍하고 있으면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보다도 더 강하신 주님을 우리는 지금 선포하셔야 돼요. 이 엘리사 하나를 잡으려고, 엘리사가 그 하나님의 이스라엘 땅을 지키는 수문장으로 하나님이 엘리사를 세워서 아람의 군사들이 어떤 쳐들어올 작전을 피워도 엘리사가 다 그것을 맞붙어서 방비하게 했더니 그 내용을 알았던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으려고 온 군대를 다 동원해서 엘리사가 사는 동네로 보낸 거예요.
그 쓰나미처럼 정말 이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수많은 적들을 보면서 게하시가 깜짝 두려워서 두려웠다고 그랬어요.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러면서 이 엘리사를 붙들고 이제 우리는 죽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그 적이 안 보인 게 아니에요. 적이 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엘리사가 한 고백이 열왕기하 6장 16절의 말씀 보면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게하시가 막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너 지금 뭐 보고 있냐? 적을 보고 있냐? 우리와 함께하는 자란 저보다 더 많으니라. 여러분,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러면 어느 정도 많으신 줄 아십니까? 사무엘상 17장 46절의 말씀 보면 우리와 함께한 자가 얼마만큼 많은 것을 갖고 있냐면, 여러분, 이 골리앗과 전쟁 속에서 다윗이 나가는데 네가 지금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 하나 가지고 지금 나를 쫓아오냐 그러면서 이 골리앗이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할 때 여러분, 이 다윗이 말한 거예요. 너는 지금 내 작은 모습, 너보다도 키도 작고 너보다도 창과 단창도 없고 막대기 하나 지금 들고 나가는 너 지금 나의 연약한 이 막대기 보고 내 모습 보고 너 지금 껄껄거리면서 지금 나를 죽이겠다고 네가 자만하는구나. 내 뒤에 있는 것이 얼마나 큰지 너는 지금 아직 못 봤구나. 그러면서 다윗이 분명하게 이 골리앗에게 알려주는 내용이 있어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여러분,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 중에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이 모든 능력이 드러나게 하시는 게 누구냐면 그 전에 말씀 보면 너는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하나님 곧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그랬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있으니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내가 그 하나님이 너를 오늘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들짐승 중에 주어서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내가 알게 하겠다. 다윗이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역사해라. 내게 하고 계신 주님, 만군을 거느리고 계신 주님. 근데 이걸 못 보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계속 우리의 능력은 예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만군의 여호와가 결국 일어나시게 될 거예요. 우리는 그분이 행하도록, 그분을 계속 일어나도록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부르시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갖가지 되어지는 일에 우리 11월 정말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시면서 우리가 이 믿음에 굳게 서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곳곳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이 보았던 만군의 여호와, 엘리사가 보았던 우리보다 그 적들보다 더 크시고 더 많으신 하나님, 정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믿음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굳게 쓸 그런 모습을 주님을 통해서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그 시편의 기자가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사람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보다. 믿음이 좋긴요. 믿음은요, 예수를 바라볼 때만 믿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절대로 예수 바라보지 않으면요, 믿어지지 않고요. 믿음은 없어져 버려요. 나를 보고 적을 보고 환경을 보면요, 절대로 믿음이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도 예수는 되게 하세요. 그래도 예수는 승리하세요. 내가 했든지 그 적들이 물러갔든지 어든지 그래도 예수는 그 능력을 나타내세요. 우리는 예수만 크게 부르고 예수만 크게 선포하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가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에 보게 되면 여러분, 지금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면 안 돼요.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세요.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면 안 돼요. 두려워한 자는 잡혀먹혀요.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아요. 어떤 것이 와도 주님은 주님의 일을 행하실 거야. 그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운 마음을 먼저 내쫓아버리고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4절부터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산이 다 흔들리고 바다가 뛰놀고 난리가 났는데도요, 하나님의 성은 흔들리지 않는데요. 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니까.
새벽에 하나님이 또 오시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놓았도다. 여러분, 막 떠들고 왕국을 다 흔들고 있어도요, 하나님 한 번만 소리 내면 끝나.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꼼짝도 못해요. 하나님이 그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면 된다니까요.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 부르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라 그분이 한 번만 나타나시면 끝나요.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안온히 설 수 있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래서 이 성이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 여러분이 그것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하고 계세요. 여러분이 하는 것이면 안 되지만 주님이 하는 것이면 100% 여러분 모든 걸 다 행하게 만드세요. 여러분은 못 믿어도 주님은 믿을 수 있잖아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굳게 서세요. 여러분은 믿을 수 없지만 주님이 그렇게 행해 줄 건 믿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주님만 신뢰하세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성중에 계셔서 절대로 성이 흔들리지 않도록, 문나라가 떠들고 그 왕국이 흔들면서 우리를 달려들어도 하나님의 소리를 한번 확 질러버리며 꼼짝 못하게 그것들이 다 끊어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소리가 나고 시끄러운 건요, 우리를 두렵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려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에 굳게만 서 있으면요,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소리를 내게 하세요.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소리를 낼 때가 가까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번만 소리를 내시고 결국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또 큰 능력을 여러분 볼 수 있는, 기적은 그냥 평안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적이 일어날 상황이 돼야 기적을 보는 것이지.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마음을 뺏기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어떤 산이, 어떤 바다가, 어떤 것이 흐르는 게 달려와도 여러분 주님이 하실 것이지. 지금 우리의 승리는 믿음에 굳게 서는 것밖에 없어요. 믿음만이 여러분 이 모든 싸움 전쟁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자세예요. 그래도 믿어드리세요. 그래도 믿음을 붙드세요. 주님 바라보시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여러분, 그 주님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스려지게 되고 통치되게 되고 다 정리하게 될 것을 신뢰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보세요. 이제 8절부터 우리가 이 시편 46편이 1절에서 3절까지 나눠지고요. 4절에서 여러분 7절까지 나눠져요. 이게 한 단락 한 단락. 하나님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두렵지 않다고 고백하는 시편의 기자가, 그리고 왜 이 하나님 때문에 두렵다냐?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 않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고, 그 다음 8절부터 보세요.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도다. 여러분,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바다 가운데 빠지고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고 넘치고 산이 흔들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 줄 아냐고요. 이제 하나님이 행하실 때가 와요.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여러분, 난리 났던 땅을 황무지로 만들어버리고 가만두지 않아요. 스스로 움직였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스려요. 산도 땅도 바다도 난리를 쳤다면 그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 바다 모든 것의 역사는 세상의 권세를 말하고 악한 영구들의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 속의 역사는 수많은 문제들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행하세요. 그의 행적을 보셔야 돼요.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우리를 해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했던 모든 것을 그분이 끊어내신다는 거예요. 사단이 막 그렇게 극심하게 하면 우리 하나님은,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해 뒷짐지고 계실 줄 아냐고. 여러분, 여호와의 행하시는 행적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 바다와 산이 육지가 흔들려서 뛰놀고 그런 것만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행적을 보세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 막 바다고 육지고 바다만 보고 보여지는 것만 지금 보지 말고 하나님의 행적이 무엇일지를 보세요. 여러분들은 왜 바다는 무섭게 보고 산도 무섭게 보고 땅도 무섭게 보면서 그것을 다 꺾어버릴 수 있고 끊어버릴 수 있는 하나님은 왜 크게 보지 못하십니까? 하나님을 더 크게 보세요.
왜 그 문제를 크게 보면서 그보다 더 큰 걸 갖고 계신 하나님을 왜 안 보고 계세요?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행적을 보세요. 여러분, 그 많은 큰 것을 일으킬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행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행적을 보세요. 그래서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랬어요. 왜 그 바다가 그렇게 하고 산이 그렇게 하고 육지가 그렇게 하는 그것만 너는 보고 지금 난리를 치냐. 내가 행하는 것은 못 보냐. 내가 행해 주시는 것은 못 보냐. 여러분, 하나님 행해 주는 걸 보셔야 돼요. 그가 전쟁을 쉬게 할 것이고 활을 꺾고 창을 끊고 수레를 불살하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평화롭게 만드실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10절 우리 같이 말씀 보시죠. 시작. 여러분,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러분이 산과 바다, 육지 대항 못해요. 쓰나미를 어떻게 막아요 우리가? 어차피 쓰나미는 몰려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어요. 그래도. 왜? 하나님 막아주시겠지. 여러분, 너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여러분, 정말 주님은 스스로 당신께서 모든 나라 중에 세계 중에 높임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 정도 일을 해결할 정도가 돼야 문나라 세계에서 높임을 받으시지. 작은 일 해결하는 정도 해갖고 문나라 세계에서 높임을 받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정말 문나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실 주님의 일에 우리는 믿음을 갖고 동참하시면 돼요. 믿음으로 따라가시게 해요. 결국 주님은 문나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실 일을 당신 스스로 드러내실 것을 믿습니다. 세계까지 높임 주시도록, 세계까지 그 역사가 일어나도록, 세계에 알려질 일들이. 저는 요즘 이게 세계라는 단어가 그렇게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주의 이름이 세계 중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이 고백을 했는데, 오늘 시편 46편에서는 그래 내가 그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는다 그렇게 나오죠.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지난주에는 세계 중에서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소서 다윗이 고백했고, 그랬더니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여러분, 세계에까지 주의 소문이 나서 높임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지금 이 믿음에 굳게 서셔서 정말 너무 막 그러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한번 있어봐라. 내가 문나라 중에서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려고 이 모든 걸 행하신다고 하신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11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오늘 시편 46편을 전체를 간단하게지만 우리가 한번 풀어봤어요. 시편의 기자 중에 이런 상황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완전히 땅, 하늘, 모든 산들이 다 뒤엉키고 난리가 난 이런 상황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했다고요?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피난처시고 하나님 내 힘이시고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만날 나의 큰 도움이 되신대. 하나님을 붙드니까 그 속에서도 두렵지 않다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그 성중에 함께 하셨어. 하나님 그 난리가 나는 모든 것들에 있어서 죽이려고 하는 모든 문나라들이 왕국이 흔들린 것들을 소리를 한번 확 질러서 그들을 다 잠잠하게 쉬게 만들어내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그 행적을 드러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행하심을 보도록, 난리가 났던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문나라 온 세계 중에 높임을 되는 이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고 하신 내용이 시편 46편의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말씀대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정말 여러분과 제가 두렵지 아니하고 그 믿음에 맞서서 여러분 하나님 행적을 볼 수 있는, 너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하나님 됨에 그 능력을 나타내실 것을 기대하시고 우리의 되어지는 환경보다도 주님을 더 크게 보시고 주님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심을 감사합니다. 요동하지 말게 하시고 불안해하지 말게 하시고 두렵지 않게 하소서. 믿음에 서게 하소서. 온 성도들이 믿음에만 서게 하소서. 믿음으로 이 모든 걸 이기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행하실 행적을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한 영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는 모든 심령들 안에 이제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치 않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심령이 되도록 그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